산동천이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몇 년 전인가 보니까 보안등이 딱 설치가 됐더라고. 근데 희한하게도 여기 빠진 데가 있어요. 그 화학연구소 그 신성교에서 대림연구소가 거기가 어둡고, 그 다음에 또 저기 올라가면 그 숯골냉면 그 끝쪽이 또 안 해놨어. 그래서 이게 무슨 조화인가 싶어요, 저는. 그거를 좀 <laughs> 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제가 걸어서 이제 둔산까지 출퇴근을 하는데, 요 가다 보면 그 지질연구소 그 옆에 그 뭐라카나 그 나무 뿌리가 그게 막 안 좋아, 상태가. 그리고 작년에 그 전에는 좀 뭘 이렇게 한긴 한 것 같은데 할 바에 좀 깨끗이 해서 그 뿌리를 뽑아내든지 아니면 그 비 오면 물이 고이거든요. 그러면 마사토나 이런 걸 조금만 복토로 하면 길이 비 와도 아주 보송보송하게 걸어 다닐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 산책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길 지나면 그 LG U 플러스 앞에 보면 데크가 있어요. 그죠? 아시잖아요. 그죠? 그 길이 좁아요. 이게 희한한 게 또 살짝 경사가 돼가지고 눈이 왔을 때 가보면 미끄러우니까 그걸 매트를 또 깔아놨더라고. 매트를 깔면 딱 맞게 깔으면 좋은데 가보시면 알지만 뭐 한 3분의 2 깔아놓고, 예? 이게 사람이 자빠지기 딱 좋게 해놨어. 예, 그래서 제가 그 데크를 좀 넓혀서 하면 두 사람이 다니기도 사실 좀 이상해요. 어떤 데는 자전거가 올 때도 있고 위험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예 그 도로로 나가서 가는데 이왕 해놓은 길 좀 편하게 다닐 수 있게 데크 좀 넓혀주시고, 그 뭐야 산책로 좀 보강해 주시고, 보완등 안 된 거 마저 좀 해주시고 그렇게 했으면 고맙겠습니다.
산동천의 문제도 매우 잘 알고 있어서 그 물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 방향으로 지금 애쓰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전면 개보수가 필요한 상황이긴 해요, 사실. 근데 나무 뿌리 정도나 아니면 보안등 정도는 아마 바로 하실 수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청장님께 관련 과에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데크길을 넓힌다거나 전면적인 개보수가 필요한 거는 조금 더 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한 일이고요.
감사합니다.
그것도 제가 신경 쓰겠습니다. 네.
꽃을 심는다든지 뭐 국화축제라든지 저희 신성동 뭐 신동방통 축제 이런 것들은 너무 열심히 하는데 거기에 따른 쓰레기 문제는 너무 처리가 안 되고 있어서 오늘 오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여기다 알림 메모해놓고 용기를 내서 꼭 말씀을 드려야겠다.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거나 가로등 밑에 쌓아두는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일상적으로 지금 사실 축제만의 문제가 아니기도 하고요. 상시적으로 특정 지역에서는 쓰레기가 쌓이고 있어요. 가로등 같은데 잘, 네, 뒷골목 가로등 같은데 그런데 주변 정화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축제 이후에 쓰레기 문제도 문제지만 상시적으로 쓰레기를 조금 더 클린하게 관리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신 거잖아요. 네, 그 문제에 관해서는 유성구청하고 협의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동만의 문제가 아니고 이 이슈는 다른 동도 비슷해요. 상가 주변에 일상적으로 쓰레기가 마구 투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조금이라도 좀 더 관리가 됐으면 좋겠다. 이건 조금 구조적인 문제라 제가 의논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검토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그 신성동 전체에 계신 분들 대부분은 아니시겠지만 많으신 분들이 연구개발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에 따라서 그 R&D 비용이 줄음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좀 많은 문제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그냥 의원께 질문 사항을 드린 게 아니라 의원님께서도 연구원 출신이기도 하시고 그래서 앞으로 이런 예산 문제가 우리 R&D 비용 문제가 줄어들지 않도록 의원님께서 많은 신경을 쓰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말씀 한번 드렸습니다. 예.
23년, 24년도에 연구개발 R&D 예산 삭감의 올해 예산 삭감은 30%예요. 20%가 아니고 전면적으로 30% 삭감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국정감사 기간 동안에 아주 일관적으로 R&D 예산 복원을 계속해서 과기부 장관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총리한테도 이야기하고 곧 예산 시즌이거든요. 또 이야기할 거예요. 네, 말을 들어먹을 때까지 이야기할 거예요. <laughs> 이거는 누구의 문제도 아니고 저의 문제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전 지역에 있는 많은 출연연들과 그리고 출연연과 관련되어 있는 많은 중소기업들과 벤처기업들이 살아야 해요. 사람이 살아야죠. 이 보릿고개에도 사람을 지켜야 그 다음을 볼 수가 있어요. 이제 가장 안타까운 거는 사람이 떠난다는 거죠. R&D 예산 삭감의 가장 큰 후과는 사람을 잃는 일이에요. 연구 현장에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 이 일을 안 하고 싶어해요. 올해도 힘들었는데 내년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 이후에 전혀 잘 될 거라는 희망이 안 보여서 사람이 떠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희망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거가 아니었으면 제가 이 자리에 오지 않았어요. <laughs> 우리나라가 이렇게 둘 수는 없다라는 생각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이렇게 과학기술을 이렇게 둘 수는 없다는 생각이고 그 과학기술 R&D 예산 삭감의 후폭풍이 가장 큰 타격을 입은 게 대전 지역의 경제예요.
알겠습니다.
대전 지역의 많은 상권들이 무너졌고 이미 많은 기업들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관평동에 있는 테크노 연구단지에 많은 작은 중소 벤처기업들이 대전을 떠나고 있어요. 이미 얘기 많이 듣고 있습니다. 스타트업들이 대전에선 더 이상 가능성이 안 보이기 때문에 가망이 없기 때문에 경기도로 전부 떠나고 있어요. 떠나기 전에 저한테 뭐라도 해달라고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누구보다도 이 문제는 절실하고 절박한 문제예요.
예산이 복원되지 않으면 대전에서 스타트업을 시작할 수가 없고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 문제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사람을 지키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거고요. 네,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지금 많은 인구 주민들과 핵심 연구소들이 있기 때문에 엔트리라든지 이쪽에 그 트램 지선 문제를 꼭 좀 한번 관심을 가지고 지선이 연결될 수 있도록 좀 검토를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는 여기 이 동네가 참 자전거 타기 좋은 동네더라고요. 거기 탄동천만 연결하면 대청댐까지 논스톱, 아니면 저 뿌리공까지 논스톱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자전거 타기가 굉장히 좋은데 휴게 벤치 정도만, 휴게 벤치 정도라도 좀 설치할 수, 큰 돈 안 들이더라도 벤치 정도 있으면 자전거 타고 가다가 좀 쉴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거기 다른 도보로 이렇게 하는 분들도 좀 쉴 수 있고, 근데 거기 이제 벤치가 없어요. 없다 보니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제 아파트보다 이 다가구에 계시는 분들이 이제 그 연구소에 있다가 퇴직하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 이제 그 임대 사업을 하고 있어요. 다가구를 가지고. 근데 이제 이게 전세 보증금 문제가 좀 문제가 되고 있어요. 지선이 필요해요.
네네. 트램이 간다면, 이게 지금 가정법이라 좀 그렇지만 간다면 지선 연결 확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네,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될 것 같진 않지만 트램이 <laughs> 어쨌든 뭐.
뭐가 됐든 지선이 필요해요. 뭐가 됐든 지선을 좀 꼭.
<laughs> 네. 그리고 자전거 길에 의자를 놓을 수 있는 문제는 논의해 보겠습니다. 관련 과에 이게 다른 문제가 없는지 예, 검토해보고 가능한지 가능한 방향으로 검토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세 보증금 문제는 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선거 캠페인 동안에도 그렇고 제가 이미 법안 발의를 한 바 있어요. 전세 사기 피해자를 구제할 수 있는 방안을 이미 법안 발의를 한 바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 그러니까 전국에서 대전이 1등이고 대전에서 서구의회에서 유성구 을이 2등이에요. 전세 사기 피해자 순위 가장 많다는 뜻이에요. 전민동, 문지동, 신성동에 가난한 2030 청년들이 너무 많이 살았는데 전부 다 사기를 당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 피해자 구제를 위한 법안 발의를 이미 제가 했고요. 대표 발의를. 그리고 다양한 법안들 준비 중인데 말씀하셨던 부분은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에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나간 다음에 보증금을 반환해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다시 들어올 사람이 없는 거죠. 예, 그거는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문제와 일맥상통해요.
많은 기업들이 지금 대전을, 유성을 떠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여기서 기업을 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 아니어서 그래서 사람이 떠나고 있는 상황이라 더 이상의 그 다음번 세입자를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진 거예요. 떠나는 사람만 있지 들어오는 사람은 없다는 뜻이죠. 전반적인 내용으로 이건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예요. 유성을의 사람들을 지키는 문제. 그래서 그 문제는 제가 나름대로 계속해서 신경을 쓸 거고 임대인들의 보증금 반환 대출에 대해서는 제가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방안을 검토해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그런데 지금 저희 버스 정류장, 지금 하나 아파트 앞에 버스 정류장이요. 대림 아파트에 있는 버스 정류장하고 좀 달라요. 왜냐하면 도룡동서부터 다 버스 정류장이 이게 칸이 돼 있어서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한 그런 저기로 되어 있는데 저희 아파트에서 여기 대림 아파트에서 딱 끊어져 가지고 저희 하나 아파트만 지금 오픈돼 있어요. 그래서 눈 맞고 비 맞고 어르신들 그냥 거기서 덜덜덜 떨고 그리고 차를 타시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어떻게 좀 여기 좀 해달라고 제가 좀 많이 민원을 놓는데 지금 아직까지도 안 되고 있어요. 어떻게 의원님의 정말 <laughs> 큰 백을 한번 믿고 싶습니다. <laughs> 정말 부탁드립니다. 여름에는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겨울에는 히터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 요 아파트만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유관이래요.
왜 거기만 미워하나? 왜 그러지?
그래서 제가 좀 이걸 어떻게 좀 해결해 보려고 나름대로 엄청 노력을 했는데 말로는 예산이 안 된다는데 그 집 하나 그렇게 하는 게 예산이 안 되는 건 저희로서는 너무 이게 불합리하고 차별하는 거 아닌가 해서요. 네, 의원님 정말 부탁드립니다.
네네네.
네.
네네.
<laughs>
그 문제도 관련 과하고 상의를 해보고, 네, 가능 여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네.